아, 너무 예쁘다.
You know, one minute it's raining, the next minute it's sunny, the next minute.
One of the questions you got was, what is the store value?
미하. 안녕하세요. 어, 인턴에 관련된 컨텐츠가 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좀 이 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인턴십을 구하고 나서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인턴을 어떻게 구했냐고 질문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좀 준비를 해가지고 인턴 관련된 얘기를 하면은 도움이 많이 게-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어, 어, 인턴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를 들어가기 전에 좀 가장 중요한 거를 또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인턴십 들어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원하는 인턴십을 결정하는 건데요. 원하는 인턴십의 특성을 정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좀 여러 가지 기준이 들어가 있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기준 세 가지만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분야를 결정하는 건데요. 너무 당연한 얘기 같죠? 근데 분야를 너무 확실하게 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좀 큰 카테고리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작은 코- 카테고리로 들어가라는 말씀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픽 디자인을 하고 싶어. 근데 좀 art director, art direction과 관련될 수도 있고 포토와 관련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픽 디자인만 딱 했을 때는 어, 그때 나오는 공고들이 좀 이렇게 큰 카테고리를 생각해서 찾았을 때보다 좀 더 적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 공고를 접해야 되고 많은 공고에다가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큰 카테고리를 먼저 생각을 하고 큰 카테고리로 먼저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역이나 나라를 결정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프랑스에서 이제 석사 일 학년을 마치고 Amsterdam으로 인턴십을 온 거라서 어, 프랑스에 있었을 때 어, 어디서 인턴십을 할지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 어, 그 나라의 어떤 지역에서 인턴십을 할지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어, 다음 세 번째는 페이입니다. 페이 중요하죠. 근데 이거 페이를 받을 것인지 말 건지를 정하는 거예요. 열정페이 해도 괜찮은지 아닌지. 열정페이 하면 뭐 얼마까지 가능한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삼 개월 정도면 열정페이 가능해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제 인턴십은 육 개월이거든요. 근데 육 개월 동안 제가 어떻게 무페이로 열정페이를 받습니까? 그건 말도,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 무페이여도 괜찮다 싶으면 뭐 회사가 이제 공고가 없더라도 그 회사, 내가 원하는 회사에 그냥 한번 연락을 넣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손해볼 게 없기 때문에 뭐 좀 좋은 결과를 기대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물론 많이 연락을 해봐야겠죠. 어, 그리고 또 이거 말고도 뭐 스타트업에 가고 싶은지, 아니면 in-house 가고 싶은지, 에이전시에 가고 싶은지, 아니면 뭐 큰 회사에 가고 싶은지, 아니면 또 어떤 툴을 사용하는 데를 가고 싶은지 이런 거에 따라 대충 다 다르기 때문에 방금 소개해드린 세 가지는, 세 가지는 이제 모두에게 해당되는 좀 기본적인 그런 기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제가 인턴을 구할 때 사용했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찾았던 방법들. 어, 첫 번째는 인스타나 해시태그 hiring을 찾아보는 거예요. 근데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 뭐냐, 그래픽 디자이너로 하면 graphic designer hiring 이런 해시태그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찾아보는데 굉장히 너무 범위가 넓어서 좀 사실은 좀 찾기 힘들었거든요. 인스타도 굉장한 소스일 수도 있는 게 뭐 자기가 평소에 관심 있던 스튜디오나 팔로잉하고 있던 에이전시 이런 회사에서 공고가 나온 게 있는지 없는지를 좀 확인해 보시면 그것도 좋아요. 두 번째는 어, 구글링을 하는 건데요. 구글링을 어떻게 하냐면 도시를 설정하고 뭐 예를 들면 videography, videographer 이런 걸 하고 싶다라고 하면 뭐 Amsterdam videography 뭐 에이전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니면 디자인 에이전시, 아니면 set design agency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리스트들을 좀 확인을 해요. 그래서 리스트에 나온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다 확인을 해서 거기서 이제 잡이나 커리어 섹터에 이제 올라와 있는 인턴십 공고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없다 하면은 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한 개는 그냥 그냥 hello welcome, 그냥 아무나 그냥 일단 hello라고 하는 그런 또 메일 주소에다 연락을 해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어, 방법보다는 그 회사 측에서 이제 우리는 인턴십을 구하지 않아 라고 이미 딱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회사는 그냥 마음을 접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 다음 세 번째, 사실 이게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구인구직 사, 구인구직 사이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뭐 링크드인, 글래스도어, 인디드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비교를 좀 해보자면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링크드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되게 다양한 공고들이 있어요. 그리고 좀 어, 확실한 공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내가 정한 또 내가 정한 나의 관심사에 따라서 추천 공고를 보여주기 때문에 좀 유용한 건 진짜 사실이고, 또 어떤 한 회사에서 나온 공고를 어, 내가 못 볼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어떤 내가 팔로우한 사람이 그걸 공유한 거를 또 볼 수가 있어서 좀 확실히 인스타나 구글링보다는 좀 찾는 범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좀 편하죠. 하지만 좀 나한테 닿을 수 없는 공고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인턴십 공고도 어, 링크드인에 올라와 있었지만 제가 링크드인을 찾았을 때는 그 인턴십 공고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링크드인은 네트워킹을 하거나 실제로 커리어를 시작할 때 꼭 필요한 곳이기도 하고 굉장히 유용해요. 회사에 들어가서도.
뭐 회사 사람들한테 다 개인적인 연락처를 묻고 인스타를 묻고 그럴 순 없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지만 어 이제 링크드인이 내가 어떻게 사회에서 또 네트워킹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수단인 것 같기도 해서 그래서 링크드인은 인턴을 찾을 때 좀 손에 익혀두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또 글래스도어라는 구인구직 사이트가 있는데요. 어, 제가 느꼈을 때는 좀 다른 공고 사이트에서는 잘 보지 못하는 그런 공고까지 있는 것 같고, 또 지금 저희 인턴십 또한 여기서 찾았던 거기 때문에 어, 이것도 적극 활용을 해보시는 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인디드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딱히 사용을 하진 않았고요. 왜냐하면 제가 느꼈을 때 인디드는 어, 디자인 혹은 뭔가 크리에이티브 관련한 그런 공고가 별로 다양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아, 인디드는 좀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 그럴 때 좀 더 유용하다고 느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제일 첫 번째 방법이긴 한데 좀 교수님들한테 부탁을 해본다던가 어, 아니면은 아니면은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디자이너, 아티스트 혹은 갤러리 등에 직접 연락을 해보는 거예요. 에이전시나. 어, 왜냐면 이게 인턴십으로 연결될 가능성은 좀 희박한데 그냥 뭐 좀 좋은 만남으로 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메일을 보낼 때 어, 나 인턴 하고 싶어 너희 회사에서. 근데 인턴 못해도 괜찮고 그냥 나 너네 거 너무 좋아하고 어, 너 뭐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괜찮으면 너 진짜 여유 있을 때 커피 한 잔은 같이 하면 정말 좋겠다. 이런 식으로 뭐 다음 주에 커피 먹자 이런 게 절대 아니라 그냥 언젠가 어, 시간이 맞으면 이렇게 커피라도 먹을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너의 인사이트가 궁금해. 뭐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것도 어, 좋은 네트워킹에 좋은 네트워킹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한 거는 정말 제가 직접적으로 사용했던 것들이고요. 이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인턴 그 과정을 찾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계속 어떤 방법으로 더 찾을지를 더 고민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일 년 동안을 막 하루에 날 잡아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에 삼십 분씩, 하루에 한 시간씩 그렇게 그냥 계속 공고만 보고 그리고 뭐 그냥 계속 세배 보내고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지치지 않고 날마다 계속 할 수 있어서 어느 순간 보면 또 좋은 기회가 오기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존버가 답입니다. <laughs> 그러면 모두 화이팅 하시고 안녕!